어차피 죽을 텐데 왜 이렇게 아등바등 사는 걸까요? 살다 보면 문득 전혀 답이 없는 것 같은 고민을 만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난 너무 외롭고 힘든데 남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지? 난 왜 행복하지 않지? 그런데 이런 질문은 누구에게 쉽게 털어놓을 수도 없고 또 쉽게 해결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주변에 하면 대부분은 하, 어떡하냐, 다 그래, 다들 그러고 살아. 누구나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누구나 그렇다는 말이 때로는 위로가 되지만 때로는 오히려 나에게 상처가 됩니다. 남들도 다 이런 고민 또 이런 힘듦을 안고 산다는데 왜 나는 유독 더 힘들지? 아, 나만 유별난 건가? 왜 나는 그냥 지나가지 못하지? 그래서 모두가 그렇다는 말이 오히려 나를 더욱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어차피 죽을 거니까 여기가 포인트가 되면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 이걸 하고 저걸 하고 내 인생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갑자기 무의미해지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어차피 죽을 거니까 그럼 나는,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까? 그 어차피 죽을 거니까 뒤의 나의 초점을 맞추면 오히려 인생에는 우리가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다양한 의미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차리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무엇이 있을까요? 어떤 학교에 입학한다, 졸업한다, 자격증을 딴다, 취직을 한다, 결혼을 한다, 승진을 한다, 뭐 아이를 낳는다, 빚을 갚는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우리가 씨름을 하면서 하루하루 쉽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기준들을 어, 성취하고 나면 그러면 내 인생은 좀 더 좋아질까요? 그런 기준을 성취하고 나서 오히려 허탈함을 느낀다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막상 내가 뭔가를 이뤄내고 나면 의외로 나의 인생이 바뀐 게 별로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힘이 빠지고 그 다음에는 어떤 목표를 세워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오히려 미궁에 빠진 경험들이 조금씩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기준이 되는 것은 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까가 아니고 남들은 이렇게 사니까 나도 최소한 남들처럼 남들만큼 너무 심하게 뒤처지지는 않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내 인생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남이 됩니다.
아, 어차피 죽고 지금도 죽어가고 있고 심지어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저의 인생은 정말로 단 한 번뿐인 인생이거든요. 누구도 저 대신 태어나서 저의 생각이나 마음을 대신 느껴줄 수 없고 제 인생의 과제를 대신 풀어줄 수 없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 대신 죽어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저를 사랑한다고 하더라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진짜 나는 뭘 하고 싶을까? 무엇을 느끼고 싶을까? 어떤 것을 어떻게 음미하고 소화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나 자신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하이데거는 단 한 번뿐인 나의 삶을 충분히 생각하면서 살 때 우리에게 풀리지 않는 인생의 고민들이 오히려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죽음을 진심으로 염려하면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죽음을 진심으로 염려한다? 그 무슨 뜻이지? 지금도 사라지고 있고 또 언제 나의 인생이 끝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매 순간 깊이 새기면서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사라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것에 마음을 쓰고 싶을지가 조금 더 자세히 보이게 됩니다. 시간 제한이 된 노래방에 들어가서 여러분 모든 노래를 일 번부터 천 번까지 다 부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나의 애창곡을 부른다든가 그리고 내가 가장 추억이 담긴 노래를 부른다든가 아, 한 번도 안 불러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신곡을 부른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그때 뭔가 한정이 되어 있고 한 번밖에, 한 번밖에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는 음, 모든 것을 똑같이 신경 쓸 수가 없고 자기가 좀 더 중요하게 신경 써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음, 나는 무엇에 좀 더 마음을 쏟고 그런 것들과 함께 엮여서 저의 인생의 날들을 살아가고 싶을까요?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살아가고 있는 만큼 지금 죽어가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이 지금 있는 장소, 지금 맺는 관계, 지금 하는 말, 지금 하는 표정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만들면서 동시에 여러분의 죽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도무지 답이 보이지도 않고 남들과도 쉽게 공유할 수 없는 인생의 고민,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잘 풀 수 있을까요? 정말로 내 고민을 잘 풀어놓은 적이 있던가 생각해 보셨나요? 남들은 그냥 다 잘 넘어가는데 나만 예민한가? 이런 걱정, 근심, 눈치 다 내려놓고 쫙 늘어놔 보는 거예요. 제가 몇 가지 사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나이 드는 걸까요?
나이가 드니까 몸도 마음도 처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잘 하던 일도 못하게 되니까 불안하고 초조해지고 주변 눈치도 보입니다. 예전에는 입고 싶은 대로 입었다면 이제는 내가 이 나이에 이렇게 입어도 되나? 신경이 쓰여요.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운 거죠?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전에는 목표를 세우면 되게 열심히 살았는데 막상 목표 달성이 되고 나니까 허탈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고 나니까 정말 내가 이게 하고 싶었던 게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제부터는 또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어요. 막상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꺼내놓고 나니까 굉장히 많아서 이걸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스럽습니다. 음, 데카르트는 우리가 만나게 되는 인생의 고민에 대해서 어떤 팁을 주냐면요. 아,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풀려고 하니까 힘들다. 고민을 지금 당신이 쪼갤 수 있을 만한 크기와 무게로 잘게 쪼개어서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자라고 우리의 고민 생각법을 안내해 줍니다. 그러면 그 중에 나의 마음을 가장 무겁게 하는 고민 어떻게 찾으면 좋을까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는 먼저 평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아, 난 왜 이러지? 아, 난 망했나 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힘들 때 마음속에서 반사적으로 나오는 말들 있잖아요. 그럼 그건 오히려 문제를 상세하게 보지 않고 그냥 한마디로 딱 묶어서 탁 쳐내버리는 거거든요. 자기가 자신의 문제를 자세히 바라보지 않고 미리 평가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미리 평가하지 않는 것. 뭐가 제일 문제인지, 무엇은 나쁘고 무엇은 옳은 것인지 주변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들었던 이야기들은 잠깐 내려놔 볼까요? 그런 얘기들은 잠깐 내려놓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써놓은 고민들을 이렇게 한 줄 한 줄씩 쪼개어서 생각해 봅시다. 아, 나는 뭐 때문에 가장 마음이 괴로울까? 일단 풀기 가장 쉬운 일부터 하나씩 처리해 나가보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차례대로 검사를 진행해 봅니다. 그러고 나면 가장 마지막에 음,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요것도 문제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이게 가장 오랫동안 나를 혹은 지금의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 라고 가장 마지막에 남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문제에 집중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은 뭐냐면요. 아주 많은 고민들 중에서 저를 가장 괴롭히는 핵심적인 진짜 고민에 집중하기 위해서 다른 고민들은 정리하고 검토하고 버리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아, 나는 왜 매번 이걸 고민하고 있지? 똑같은 고민을 반복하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그 방법을 꼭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잘 생각해보면 의외로 내가 같은 고민을 반복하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나 지금 왜 이러고 있지? 라고 하는 말이 상황이 바뀔 때마다 사실은 조금씩 다른 의미를 가지고 다른 부분의 초점, 다른 골칫덩어리를 안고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을 잘 펼쳐놓고 하나씩 검사해보지 않으면 힘들다라는 이유만으로 똑같은 고민이다라고 하나로 뭉뚱그려서 묶어버리기 쉽거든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나를 괴롭히는 진짜 나의 문제도 모르게 되고 문제를 알아야 처방을 할 텐데요. 그래서 진짜 문제도 모르게 되고, 두 번째는 나는 왜 이러지? 나는 왜 이렇게 계속 살아가고 있지? 라고 하니까 나의 모든 것이 갑자기 문제 덩어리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너무 커지거든요. 그런 문제는 데카르트가 아니라 데카르트 할아버지가 와도 같이 풀어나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가 인생에서 만나는 답이 없고 다른 사람들과 잘 나누기 어려울 것 같은 고민을 잘 푸는 방법의 핵심은 저 스스로 고민을 마주하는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아, 다른 사람들 눈치 보면서 혹은 내가 나를 나무라면서 꾹꾹 억누르기만 하면 그 고민을 펼쳐서 잘 살펴보거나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민의 정체를 이해해야 그 다음에 어떻게 나아갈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고민을 위해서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그리고 고민을 해결해서 쓸어버려야 할 쓰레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의 인생에서 뭔가 중요한 신호를 알려주려 온 내 인생의 파트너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 파트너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해하는 시간, 과정을 가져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 고민을 풀기 위한 단서들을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고민을 쭉 펼쳐놓고 하나씩 검토해서 그중에서 어떤 게 가장 나를 괴롭히는 고민인지 찾아낸다고 해도 그 다음에도 답이 안 보이는 고민들이 우리 인생에는 나타나거든요. 정말로 답이 없다라고 얘기하게 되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예를 들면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차피 죽을 건데 왜 이렇게 아등바등 살까라고 하는 얘기나, 나보다 이 일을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굳이 내가, 내가 감히 이 일을 계속해도 좋을까? 라던가, 혹은 나는 그 사람을 정말로 사랑하는데 그 사람은 왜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 나는 일도 제법 하고 가족관계도 문제가 없고 남들이 보기에는 큰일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내 마음은 왜 이렇게 항상 불안할까? 이런 문제들은 정말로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십 세기 도, 독일의 철학자 하이데거는요, 이렇게 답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 문제 풀이에만 집중하지 말고 그 문제가 주는 의미를 찾아보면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이라는 책으로 유명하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아마 실존주의자라는 타이틀로 잘 알려졌을 텐데, 하이데거는 아까 이야기했던 어, 우린 도대체 왜 사는 걸까요? 나는 왜 살지? 인생에 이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이유, 하는 물음 같은 것은 애초에 해결이 불가능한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 해결이 불가능하니까 생각도 하지 말고 풀어놓지도 말고 물어보지도 말라는 뜻일까요? 그게 아니라 우리 인생에 왜 이유가 없을지 그걸 생각해 보면 오히려 전혀 다른 관점의 세계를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하이데거의 생각입니다. 음, 있어야 할 이유가 뚜렷한 거 무엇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여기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은 있어야 할 이유가 뚜렷합니다. 무엇인가 거리가 떨어진 것을 잘 작동시키기 위해서 목적을 가지고 일부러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목적이 뚜렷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저 자신은, 여러분은 도구일까요? 누가 일부러 목적을 가지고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런 기능이 아니면 너는 쓸모가 없어. 너는 앞으로 이걸 달성해야 돼 라고 생각하면서 자, 이 세상에 나가라 라고 여러분들이 태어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무엇인가를 위해서 일부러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목적이 뚜렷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이데거는 아예 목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서 누군가 그 사람 어떻게 살아야 한다라고 미리 목적지를, 가야 하는 코스를 하나하나 정해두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그 목적지를 정해두지 않았다는 사실이 때로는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허무하게 하고 새로운 이유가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도 하지만, 달리 말하면 우리 스스로를 아, 그러면 내 마음대로 내 나름대로 살아봐도 좋겠구나 라고 하는 인생의 자유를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조건이기도 합니다. 물론 아이들이 태어날 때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바라는 게 있기도 하죠. 아, 건강하게 착한 아이로 혹은 똑똑하게 혹은 뭐 의사가 됐으면 판사가 됐으면 여러 가지 바람들이 있을 텐데 실제 인생이 그렇게 흘러가나요? 그렇게 흘러가지 않죠. 인생은 자유롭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답이 없는 고민들을 만납니다. 그 순간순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나의 인생에 대해서 누군가 내 대신 미리 답을 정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막연하고 불안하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손 안에 달려있다, 여러분의 자유 안에 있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물론 목적은 우리 인생의 동기와 활력을 부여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짧고 혹은 굵은 목표들이 우리를 살맛나게 하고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목적이 저 자신 혹은 목적 자체가 저의 인생은 아니겠죠. 그래서 인생에서 우리가 세울 수 있는 목적에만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허탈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유로운데 그 자유를 특정 목적에 제한시키기 때문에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렇게 생각하니까 가끔은 허탈하죠. 아, 죽으면 다 사라질 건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지? 어차피 사라질 거니까 정말 허무하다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하이데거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